3년 전에 폐쇄된 중앙선 치악역입니다. 치악역은 1956년에 오픈해 가지고 이 역과 요 옆에 금고역세에 그 유명한 똬리굴이 있죠. 2013년에 간이역으로 격하되었다가 2021년 1월 5일에 폐역이 됐습니다. 많은 시청자분들이 아마도 이 역을 지나가셨을 텐데 이제는 추억의 장소가 됐습니다. 철길이 바로 지금 이 운동장처럼 돼 있는 이 앞으로 지나갔습니다. 지금은 아예 철로를 다 걷어내 버렸습니다. 지금 요 앞에 이 건축자재가 막 쌓여 있는데 이게 바로 원주에서 신림까지 지금 2차선으로 돼 있는 국도를 4차선으로 지금 확장하는 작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전에는 기차가 지금 저 플라스틱 방호벽 쭉 나열돼 있는 그쪽으로 기차가 지나갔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옛날 그 자료 중에서 이쪽에 기차가 지나가는 거를 드론으로 겨울인가 언제 한번 찍었던 기억이 납니다. 한번 찾아보고 그게 있으면은 한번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작은 미니역이죠. 이쪽에 겨울에 이제 눈이 내리면은 아주 풍경이 기가 막힙니다. 여기 뒤가 치악산이라 지대가 높아 가지고 아주 눈도 많이 오죠, 이쪽은.
여기 아까 멍멍이가 아주 아유 반가워, 아주 그냥 느긋하게 독채로 쓰고 있습니다. 우리 멍멍이가 독채로 쓰는 집이라고 합니다. 요 옆에 이제 조그만 암자가 있는데 그 암자에서 관리 겸 이제 저 멍멍이도 있고 그런가 봅니다. 이 건물들은 곧 이제 헐릴 예정이라고 하네요. 저쪽 치악역 역사 건물하고 옆에 이제 그 직원들이 묵었던 이제 관사 같은데 요 옆에는 창고로 썼던 건데 이거 다 헐린다고 합니다. 기차가 바로 철로가 요 지금 없어진 이게 철로길입니다. 철로길. 철로를 없애고 지금 이렇게 쫙 했네요. 아마 지금 이쪽에 길을 내려고 지금 이렇게 작업을 했나 봅니다. 이쪽으로 기차가 지나갔습니다. 참 세월 무상하죠. 이렇게 기차역도 사라지고 기차 길 자체도 사라지고 새로운 길로 기차가 다니고 있습니다. 뒤에도 뭐 조그만한 집들이 있는데 이 안에는 이제 이게 아마 철도역의 창고로 썼던 것 같은데 여기는 누가 계시나? 여기 이제 화장실이고 그러네요. 큰 법당, 기숙사 숙소, 대성암, 해우수. 저 뒤에 있는 절이 이제 조그마한 암자 대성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성암 건물이 뒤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도로공사가 되면서 이쪽에 그 치악역 관련됐던 건물들은 곧 다 헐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제는 흔적도 없이 이쪽이 다 사라지겠죠.
자, 여기는 새로운 그 원주에서 신림간 4차선 도로를 만들려고 저렇게 작업 차량들이 부지런히 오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제 이 밑으로 해가지고 길이 저 국도 옆변으로 저쪽으로 이제 이렇게 4차선이 쭉 가는 거죠. 지금은 이쪽이 옛날에 그 치악재 넘어가던 그 옛날 국도라 편도 1차로라 굉장히 좁고 꼬불꼬불합니다. 근데 아직도 차량들이 많이 이쪽은 통행을 하고 있습니다. 신림에 중앙고속도로 인터체인지가 있어가지고 아마 이게 4차선 연결이 되면 남원주에서도 중앙고속도로를 탈 수가 있고, 이제 신림에서도 지금도 탈 수 있는데 이제 4차선이 되면은 더 빠르게 접근할 수가 있겠죠. 추억이 많은 치악산의 치악역도 간이역으로 소박하게 남아 있었다가 곧 우리의 기억 속에 사라질 그런 운명입니다. 저는 요 앞에 철로는 그대로 남아 있을 줄 알고 왔더니 철로 자체를 다 없애버렸네요. 이 철로가 바로 이 앞에 있어 가지고 운치가 있었는데 이 철로가 다 없어지니까 참 기분이 묘합니다. 곧 도로 확장 공사로 흔적마저 사라질 치악역에서 빈집 귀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